하는 거야? 파이오니어?
여기는 크로스컨트리가 아니라니까. 여긴 스키 그냥.
아, 맞다. 3살, 4살 지난 아이야. 걔네 배우고 있는 거야. 어릴 때부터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다 배우는 거야, 진짜. 넌 이번 여름에 수영해야지.
진아, 재밌어?
응. 응. 엄청. <gasps> 예쁘다.
예, 산도 보고.
근데 엄마, 조금 언니들도 이거 타?
응? 진아도 탈 수 있어, 이거.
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.
어, 스키야, 이거 스키.
근데 왜?
응? 너 선생님한테 배우면 너 탈 수 있어. 안 무섭대. 정말 재밌대.
아, 그건 밖에다, 그치, 엄마?
그렇지, 밖에지. 야, 저 리프트에서 내려서 저 조그만 애들도 타고 가는 거 봐.
어디 조그만 애들.
아니, 여기 내려가는 애들, 여기 애들. 야, 곤돌란 진짜 높이 올라간다. 무섭다.
어, 그것이.
재밌다. <laughs> 진짜 좋아. 너무 예뻐.
와, 예쁘다.
알아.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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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키 타는 얘들아.
안녕. 안녕. 너희들 엄청 무서웠다.
와, 와, 저 높은 데서부터 저기도 리프트야?
그치, 지다니.
대박.
저기까지.